지금 출근 시간이라 사람이 엄청 많은데 버스 투어하러 가고 있습니다. 무슨 편의점이 어딜까?
좌회전입니다.
근데 다들 옷을 맞췄나 봐. 모나미 룩이야.
맛있어? 먹을만해?
근데 아직 얘는 한 번도 못 먹어.
어머.
이거 은근 창렬이라니까?
맨 앞도 괜찮지 않아?
얼마나 아팠다.
어.
요리 버스 투어 갈 거예요. 먹방 댄스.
양상추 많은 걸로 사왔어.
갑니다. Smells so good.
그 마치 like 맥도날드.
이건 얼마야? 에? 비싼데?
그런 관련 음식들도 있으니까요. 사진 리뷰 같은 거 확인해 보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나.
키티샵 왔습니다. 이런 것 봐. 너무 귀여워. 살짝 가와이.
자꾸 귀엽다.
응. 보여드릴게요. 이 세 마리 귀여워.
어?
민지야! 우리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200엔씩.
뭔데?
나 하고 싶어.
학과 해줘. 해줄게. 해야지야.
응. 아, 이거 들어가 버렸다, 이거.
왜 이따 꺼내면 돼, 저녁에.
이때 넣으면 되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찍어줄게.
근데 이거랑 이것 좀 고민인데 온천이 더 귀여운 것 같아.
그래?
에이.
한정판이래, 심지어.
응.
해야겠다, 야.
민지야, 너도 해.
아니, 나는 거야.
알겠어요. 서로 취향이 확고해. <laughs>
너 두 번 뽑아 나왔어, 소연아.
아, 그래? <gasps> 따뜻해.
따뜻해?
어.
아, 막 찍어서 나오나 봐.
어.
우와.
해야 돼. 여기 완전 아기자기. 이것도 귀엽고 이것도 귀엽고.
응.
めっちゃかわいい. 봐봐, 문부터 존나 귀여워. <gasps> 다람쥐 똥내나. Hi baby.
우와.
이렇게 키우는 거 맞냐? 손가락 넣지 말래. 다람쥐는 육식동물이야.
어머.
야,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잡아? 존나 못해 처음 봤다. 어떡해. <gasps> 이거지. 아, 나 이 고양이 너무 좋다. 아! 고양이 카페 왔어요. 주의사항이 이 컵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였어. 너무 잘생겼어, 애들이.
응. 어, 온다. 이게 무슨 소리냐는데.
이렇게. 웃긴 점은 여기 고슴도치도 있다.
진짜?
응. 이걸 거울에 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이제 사냥하러 가.
너무 어려워요. 싫어요? 다. 쉬고 싶다. 너무 더워요. 블링코 호수예요. 네. 당고, 생애 첫 당고예요. 먹어볼게요.
여기에 세븐 없나?
음!
맛있어. 오이시. 와, 나 이런 초록색 정말 오랜만이야. 야.
그래서 맛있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일단은 진 사람만 내리는 걸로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죠? 가위바위보. 네, 찌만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진 사람만 가위바위보. 네, 이렇게 제가 가위바위보를 잘하네요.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이긴 분만 갑니다. 가위바위보.
오!
묵만 남았어요. 묵.
너 뭐야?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술렁술렁 좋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너 뭐냐고?
뭐야, 뭐야, 뭐야. 두 분, 세 분, 세 분 좋습니다.
야!
무서워요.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오!
빠!
어?
앞에 계신 분 좋습니다.
야, 너 뭐냐고?
바로 앞에서. 네, 뭐냐고. 좋습니다. 이기셨습니다.
너 뭐냐고? 너 왜 이기냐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분이 굉장히 동요하시네. 좋습니다.
양조장 왔어요. 왠지 예상인데 일본 여행에서 경비가 남을 것 같은 사람 나야.
쇼핑을 합시다.
그래야겠어. 운동화 좀 사고. 무슨 뭐야, 여기 어디야?
디자인.
몰라. 다자유? 디자유?
다자유? 디자유?
아무튼 무슨 절에 왔다는데 유명하다는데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나 한국 절도 몰라.
나 근데 내가 기억상으로는 검색해보니까 여기를 내 초등학교 6학년 때 왔던 곳이거든?
어. 어.
뭐야, 이 10년 지났잖아, 거의.
응.
10년이나 스타벅스 갈래?
어.
다리 건너가시면 신사 나오고요.
어, 스타벅스 가야지.
신사 뒤로 가시면 저희 주차장 나옵니다.
여기 스타벅스 쳐 들어갈게요. What the fucking 마셔야 돼.
이게 뭐 잡는 빨리 가야 돼. 초밥 상해, 씨.
아니, 그냥 큰 거 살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꾸라 저거 세 개 먹을 사람 없어.
내가 먹을게.
너
네가 새우 먹을래? 대신에?
그럼 그냥 집어 그거. 아, 쏘리. 너 어차피 남길 일도 없을 것 같고.
야, 이거 먹으면 배 터져 죽겠다, 우리 이제.
딱이다. 이거 내가 들고 있을게, 근데.
어, 무거워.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하나.
와사비 좀 사면 안 될까?
어, 와사비를 안에 안 들어.
아, 공짜다. 맞지? 졸라 집어. 간장도. 민지야, 카마보코 좋아해?
왜?
이런 거 있잖아.
뭐야?
먹어볼래? 이렇게 잘라서 어묵.
아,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냥 먹어도 돼.
어, 그래? 하나 먹고 싶으면 담아.
아니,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이건 너무 가성비 떨어진다, 야.
귀여워.
어, 귀엽긴 하다.
뭐가 좋을까? 너무 근데 큰, 그냥 아니다 싶으면 안 먹는데.
먹고 싶으면 먹어. 저거 괜찮은데?
아니면 약간 이런
너무, 너무 적지 않아?
스미코프라시 어묵이야.
맛있긴 하겠다, 야. 어묵 이런 거 맛있잖아.
응.
하나 담을까?
응. 근데 그거 담, 아, 이거 담을까?
아니, 호빵맨 담아, 호빵맨.
호빵면 어딨어?
네가 아까 담은 거 옆에.
어, 아 근데 이거 좀 양이 많은데? 잘라 먹는 거야. 어, 나 근데 이것도 귀여워.
음, 뭐가 나? 이게 더 귀엽지 않을까? 양이, 디자인이 이게 세 개 아니야?
응, 이거 해보자. 아,
우와, 소연아, 이런 거 막 치즈케이크도 있어.
빨리 담아, 민지야, 뭐. <laughs> 왜? 왜 웃어?
귀여워서. 빨리 담아, 민지야. 뭐 하는 거야?
아, 이것도 맛있어 보여. 나 이런 젤리가 더 좋아.
어, 푸딩 젤리.
너 혹시 뭐 먹고 싶은 맛 있어?
나는 없어.
아, 나 뭐 사지? 고민돼. 이렇게 다 후르츠도.
뭐 담그지?
아, 나 이거 먹을까? 아, 감자떡도 맛있어 보인다. 아, 모르겠어. 이걸로 하는 걸로?
이것도 치즈케이크래.
응,
이거 담아볼까?
응, 되게 꾸덕해 보인다, 민지야.
베이크 치즈케이크, 뉴욕 치즈케이크. 이거?
어느 게 좀 더 마음에 들어?
난 이거.
그래.
응.
아, 김민지 걸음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느껴.
아, 그 정도 아니거든? 아, 누가 씨발 비린 거 시켰냐? 이 냄새인가? 아닌데. 연어 빛깔 봐.
봐봐, 나 이 새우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야, 타이거 새우 같아.
근데 막 이게 안 비싸진 않아.
비싸, 솔직히.
어, 비싸, 비싸.
35,000원이면. 존나 비싸. 몇 피스야?
응.
하나, 둘, 셋.
너 키조개도 좋아해요? 난 키조개는 잘 모르겠어.
야, 27피스에 35,000원이면 존나 비싼 거지. 근데 두껍다, 옆에 봐봐.
대신 민지야, 잘 먹어야 돼.
응?
알지? 이거 뭔가 보여주고 싶은데? 잘할 수 있을까? 하.
야, 너 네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다, 야.
음. 아, 와사비 너무 맛있다.
이거 근데 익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짜잔. 민지가, 아니, 이거 생으로도 먹더라. 이것도 사게 해줬는데, 이게 룸스에서 봤거든요? 진짜, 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
어, 먹어도 돼. 막 이거 그냥 이채로 넣어줘. 리락쿠마, 병아리쿠마, 하얀 쿠마 있어. 나는 이거 먹어볼 거야.
난 못생긴 애 먹을게.
응. 귀여운데.
어때?
응. 그냥 어묵 맛이라고 했단 말이야.
응?
그냥 나쁘지 않은?
맛 똑같나 다?
응. 게맛살 맛 알아?
응. 이거 맛있나? 따뜻하면 더 맛있겠다.
넣어 먹기도 해, 찌개. 근데 진짜 생으로도 먹어.
응. 근데 뭔가 익히면 더 맛있을 것 같은 식감이야. 뭔 말인지 알아? 야, 애초에 모기 자체도 에바야.
그냥 다 발라.
여기 봐봐, 서연아.
민지가 이거 사게 해줬다.
11, 12, 13, 13, 열. 와, 씨발.
아, 국물 나올 것 같아.
우와, 개 크다.
맴매.
뿌띠째. 코리아 Japanese 뿌띠째.
이거 한 1,000원 했어요.
헐!
999엔.
야, 10개 사, 야, 사가라, 사가, 한국에.
5개에 450엔이었어.
야, 뿌띠째 그거 씨발 서울에서 이거 반절만한 거 3,000원인데. 뭔지 알지? 맛있어?
민지도 숟가락 줄게.
응.
이것도 갖고 와봤어. 안 상했겠지?
난 그거 싫어해.
아, 진짜?
응.
내가 먹으라고 우겼네. 너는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응.
아, 접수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들이 뭔가 파인애플 이런 것들이 이런 젤리에나 있었으면 좋겠지. 눈치 없이 빵 사이에 끼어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파인애플 피자야.
좋아하는데. 응! 얘네들은 착하게 이렇게 안에도 있다요. 없네? 여기에만 있네.
씨발 결정열인데 야 보여줘봐. 야.
뭐죠, 뭐하지?
편의점 음식 중에 추천하는 건 없어.
삼각김밥. 연어 삼각김밥.
연어 삼각김밥 괜찮았어.
그냥 뭐
응.
편의점에도 와사비랑 간장 있는 거 알아?
응.
카운터에?
응.
그걸 달라면 준다?
진짜?
응.
응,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응. 아, 일본 편의점도 왜 극찬하는지 모르겠어.
응?
편의점을 왜 그렇게 사람들이 극찬하는지 잘 모르겠어.
응. 응. 그 정도는 아니야.
응. 한국도 GS랑 또이또이해.
응. 아, 이거 맛있다. <laughs>
근데 이제 마트류 가서 마트에서 파는 간식들 있잖아. 이런 국민 간식들.
응.
그런 게 좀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 예를 들어 지금 소연이가 먹고 있는 푸딩? 냠!
맛있지, 이거?
응.
많이 먹어.
응. 개인적으로 뿌띠젤보다 맛있어.
아, 근데 푸티체리는 두 배 차이 나.
그러니까 양도 두 배인데 가격은 세 배 차이나, 소연아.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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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내
응?
가차에 들어있던 기타 물품이 사라졌어. 어.
안 돼. 자, 이렇게 500원에 넣었어요. 보이시죠? 500원짜리 뽑아줄게, 언니가.
이거지? 응.
맞지? 너네 위해서 내가 5,000원 쓴 거라고. 얼마? 5,000원. <laughs> 귀 긁지 마.
야, 이제 우리 꺼질 거야.
야!
왜냐면 38분이면 할 수 없어. 안녕.